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립니다. 할배라고 하기로 하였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오늘은 제 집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제 집 첫 번째 화면입니다. 이 화면은 제가 뭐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니고 얼마 전에 컴퓨터를 바꾸게 돼서 영웅문을 다운을 다시 받았는데 그 영웅문을 열어보니 좀 타이틀 바가 붙어 있고 약간 정리가 안 된 상태로, 그래서 타이틀 바를 다 지우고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볼 것은, 아, 요것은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투자자별 매매 동향, 금일 급등주, 각 지수 선차트, 비교, 비교 선차트, 이걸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눈에 시장상을 파악할 수 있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첫 번째 화면으로 고정시켰습니다. 이 차트는 월봉, 주봉, 일봉 차트입니다. 한 화면에 이렇게 볼 수 있게 만들어지는 차트입니다. 주식뿐만 아니라 업종, 선물, 근데 여기서는 주식만 봅니다. 주식들을 관심주에 둘 것인가 아니면은 당분간 멀리 할 것인가를 결정합니다. 뭐 추세를 보는 거겠죠. 이 차트는 이제 정밀 분석으로 들어갈 때 쓰는 차트입니다. 어, 사용하는 보조지표 차트입니다. 엠에이씨디, 씨씨아이, stochastic, 알오씨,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들입니다. 여기 이 차트에서는 보면은 여기 공간을 남겨뒀습니다. 이 분석하면서 분석을 해서 이게 예상 차트를 그려놓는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게 예상 차트를 그려보는 겁니다. 할배 집에 놀러 오셨으니 커피 한 잔은 대접한다는 심정으로 보조지표에 대해서 할배가 실전 매매에 사용하는 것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보조지표 명칭 위에 커서를 놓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서 기술지표 설정이 나옵니다. 이걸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 창이 이 변수를 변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고칠 수가 있습니다. 이걸 구나 팔이나 뭐 그런 식으로. 여기에서 설명 라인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보조지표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내가 알오씨를 클릭해서 설명을 하고 있느냐면은 이 알오씨는 변화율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N일 전 주가와 사이의 차이를 나타내는 지표, 이건 변화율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공부할 때는 모멘텀이라고 배웠습니다. 주가와 N일 전 주가 사이의 차이를 나타내는 지표는 알오씨가 아니라 모멘텀이라고 배웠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이런 다른 면도 있으니까 책에 따라서는 참 다 다릅니다. 그걸 참고하시라고 이 창을 열어보았습니다. 어, 보조지표는 세 가지로 나눕니다. 추세 추종 보조지표라고 해서 추세를 알 수 있는 지표와 모멘텀을 알 수 있는 oscillator 지표, 그리고 기타 지표, 이런 식으로 세 가지 나눕니다. 이거는 기타 지표는 대부분 힘을 나타내는 것을 나-, 어, 여기서 중요한 것, 추세 지표는 이평선과 엠에이씨디입니다. 그리고 씨씨아이와 stochastic은 모멘텀 지표 중에서 제가 사용하는 것이고요. 어, 알오씨는 강도 지표 중에서 제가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이 중에서 사용하는 것은 추세를 볼 때 엠에이씨디를 보고, 매수 시점을 잡을 때 씨씨아이를 봅니다. 요게 꺾어지는 게, 꺾어지는 게 매수 시점입니다. 최적의 매수 시점은 요 밑에서 꺾-, 꺾어지는 거고요. 요 뭐 씨씨아이를 보면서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이런 식으로 매수 시점을 잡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은 저는 엘리어트 파동론을 좀 연구를 했는데요. 엘리어트 파동에서 중요한 것은 파동 수를 헤아리는 겁니다. 이 차트에서 파동을 잘 못 읽을 때 이 stochastic으로 파동을 읽습니다. 그리고 알오씨는 강도를 나타냅니다. 자, 반복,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엠에이씨디에서 추세를 알고, 씨씨아이에서 매수, 매수 시점을 잡고, stochastic에서 파동 수를 헤아리고, 알오씨에서 힘을 알고.
보조지표와 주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싸게 살 수 있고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이 다이버전스입니다. 주가와 보조지표가 다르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주가를, 주가는 하락하고 있는데 보조지표는 상승한다. 이, 이 표시가 바로 다이버전스입니다. 여기에서 매수를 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요것도 마찬가지 다이버전스. 요것도 마찬가지 다이버전스. 요것도 마찬가지 다이버전스. 이런 식으로 다이버전스를 물전스에서 매수를 한다면은 그거보다 더 좋은 매수 시점은 없습니다. 그러나 심리적으로 여기서 살기는, 사기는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가 한참 올라갔고 이쪽에 고점을 연결하는 추세선을 그려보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급등주나 세력주나 아니고 어, 일반적인 주식이라면은 그 거래량이 뭐 십만 주 이상이도 그런 주식이라면 거의 이런 식으로의 그, 그래, 그림이 나옵니다. 다이버전스를 이용한 매수 매도. 물론 용기가 필요하고 사실 알면서도 따라하기는 힘든 상태는 되더, 되더라고요. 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끝내는 걸로 하고요. 아, 첫 번째 방송이라 말도 더듬고 참 힘듭니다. 좀 더 나아지겠죠. 다음 방송에서는 중기매매 이상에서 매수와 매도 시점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할배였습니다.